상대방과의 진도가 나가지 않는다면 사용하면 되게 좋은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상대는 여러분이 행동만 쳐다보게 되고 묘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상하입니다. 오늘은 상대에게 호감을 얻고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보통 서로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고 이야기를 시작하지만 내 생각, 내 마음처럼 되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상대를 향하고 있는데 말이죠. 상대 또한 나와 같이 다가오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상대가 나에게 반응이 미지근하거나 내 마음을 보여주는데도 상대가 다가오지 않거나 친구 사이 그 이상으로 발전하지 않는다면 오늘 세 가지 포인트로 준비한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력도 관리입니다. 본인이 매력도 관리를 잘 하셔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대의 매력에 끌렸기 때문에 상대를 좋아하게 되는 거고요. 그 매력으로 인해서 점점 호감으로 바뀌면서 주변의 것들이 장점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자신이 생각하는 매력, 즉 외적인 모습이 될 수도 있겠고요. 성격, 취향, 함께하는 취미생활 등 어느 하나의 매력에 빠져서 상대에게 관심을 가지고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상대에게 처음부터 너무 많은 내 감정을 보여주고 일상을 공유한다면요, 상대 또한 부담이 커질 수도 있겠고요. 익숙함에 매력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본인의 매력을 잘 어필하셔서 다른 이야기와 주제를 상대와 나누시다 보면 상대와의 접점이 많아져 마음이 서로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만의 매력을 잘 파악하시고 상대가 어떠한 부분을 좋아할지 캐치를 하셨다면 그 부분을 유지해 주시면서요, 서로에 대한 공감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상대의 말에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상대와의 연락처를 주고받은 다음 제일 중요한 것이 연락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호감 단계에서는 만나는 시간보다 우리가 전화나 문자로 하는 시간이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 하나하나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가끔 연락하다 보면 상대가 좀 내성적이거나 마음의 문을 아주 늦게 여는 상대가 있습니다. 상대방보다 본인의 매력도가 훨씬 더 높은 상황이라면 상대 또한 단답 또는 자신의 이야기를 계속 하더라도 상대가 이어나가려고 할 테지만 일상적인 연애 과정에서 남자는 단답과 자신만의 이야기를 하는 여성에게 지치고 포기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아무래도 단답보다는 맞장구나 감정이 들어간 문자에 끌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같으시면 누구와 연락하고 싶으신가요? 상대의 물음과 본인 이야기만 답하는 한쪽. 오늘은 그저 그랬어요. 그렇죠. 네, 그러게요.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본인이 감정을 넣은 한쪽. 아, 진짜요? 우와, 되게 재밌으셨겠어요. 매일 운전하시면 안 힘드세요? 카톡 하실 때 나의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반응과 상대의 이야기에 관심을 주시면 상대 또한 나도 모르게 이 사람과 티키타카가 잘 맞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아무리 본인이 자신감이 없던 외적인 매력도가 떨어지던 이렇게 긍정 말투와 상대의 관심을 가짐으로 인해서 둘 사이의 관계는 급속도로 가까워질 것입니다. 세 번째로 가벼운 터치입니다. 상대방과의 진도가 나가지 않는다면 사용하면 되게 좋은 방식입니다. 아무래도 둘과의 관계를 급속도로 발전시키려면 스킨십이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관계가 발전되지 않는다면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벼운 터치를 하시면 됩니다. 보통 상대의 호감을 사는 사람의 특징은요, 반응에 따른 무언가의 액션이 있는 거죠. 초면이라도 상대의 반응이 웃기다면 크게 웃으면서 상대의 어깨나 팔 등을 터치할 수 있겠고요. 상대의 등 부분 쪽에 먼지를 떼어주는 척 터치를 할 수 있겠고요. 데이트 도중에 왁스가 머리에 뭉쳐 있다면 왁스가 뭉쳐 있다면서 머리카락을 만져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는 여러분이 행동만 쳐다보게 되고 묘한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상대의 반응이 좋다면 어떨 때는 많은 이야기도 나누시고요. 또 상대의 반응이 미지근하다면 거기까지 대화하셔도 되고요. 또 자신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상대에게 주는 마음을 모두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적절하게 맞춰 나가시면 상대 또한 부담 없이 다가올 확률과 관심 가질 확률이 커지게 되는 거죠. 생각보다 말의 진도나 연애 과정이 너무 빠르다 싶으면 언제 한번은 바쁜 척을 하시면서 연락을 하지 않음으로써 상대의 호기심과 궁금증을 유발시킬 수도 있겠고요. 이러한 밀고 당기기 역시 두 분의 관계에 있어서 활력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두 분만의 만남을 자주 가지시는 겁니다. 만남을 가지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이러한 전제과정이 다 필요한 거고요. 주로 평소에 서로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시다면 그러한 음식 이야기를 빌미로 함께 먹으러 가자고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주 만나시면서 상대의 자리에서만큼은 밀당할 필요 없이 편안하고 서로 공감만 잘 해주시고요. 상대의 말에 웃어주시고요. 서로에 대한 교감을 쌓는다면 충분히 서로에 대한 좋은 인상이 남아 성공적인 연애로 진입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끝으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 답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상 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